전기음성도, 핵이 전자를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의 대소관계, 즉 비금속성의 세기. 순서로는 부산질, 염치탄, SI, HP. 비금속성의 반응성의 예로 2HBr 플러스 Cl2는 2HCl 플러스 Br2. 이 식에서 브롬과 염소를 비교하면은 염소가 브롬보다 전기음성도가 강하기 때문에 강한 것은 약한 것을 쫓아내서 결과적으로 2HCl, 그 다음에 Br2라는 생성물이 나타난다. 이 식에서 호돈소로 존재한다는 것은 약하다는 뜻이다. 이온화경향, 금속단체가 산화되려는 경향, 즉 금속단체가 전자를 잘 내놓는 정도. 금속단체의 크기를 보면은 크, 카, 나, 망알연, 천리석, 납수, 구수은 백금, 금. 반응식의 예를 들면은 CuSO4 플러스 ZN이 반응해서 ZnSO4 Cu가 나온다. 여기서 아연하고 구리를 비교하면은 아연이 강하기 때문에 강한 것이 약한 것을 쫓아내서 생성물 쪽에서는 약한 것은 단체로 존재한다. H2SO4와 ZN이 반응해서 ZnSO4가 되고 수소기체가 나온다. 이 식에서 H2하고 ZN을 비교할 때 아연이 수소보다 이온화 경향이 더 크기 때문에 강한 것은 약한 것을 쫓아내서 ZnSO4가 되고 수소기체가 나온다. 그러나 H2SO4가 구리와 반응할 때는 수소가 더 강하기 때문에 구리가 강한 것을 쫓아내지 못한다. 그 얘기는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 반응이 일어날 때 약한 거는 혼자 존재한다. 다시 말해서 호돈소로 존재한다.